하회탈과 선비 등 유교 문화를 듬뿍 느낄 수 있는 안동은 물 중심 도시, 물순환 선도 도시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프라이드도 강하죠. 그런데 경북 지역과 환경단체를 들썩이게 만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왜가리 집단 폐사가.
왜가리 집단 폐사가.
왜가리 집단 폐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언론사와 환경단체에서 왜가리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주목했습니다. 왜가리 집단 폐사의 원인이 안동댐 오염이며 안동댐을 오염시킨 범인으로 석포제련소가 지목됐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일이지만 석포제련소와는 관련이 없었는데요. 석포제련소에 대한 오해는 처음이 아닙니다. 2017년 7월 안동댐 상류에서 물고기 약 17,000여 마리가 집단 폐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때도 강력한 용의자로 석포제련소가 언급되었지만 국립과학연구원과 환경과학원의 조사 결과 중금속과 관련이 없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왜가리 집단 폐사에 대한 진실 공방의 결과도 오해로 밝혀졌습니다. 대구지방환경청과 경북대학교 수의과학대 연구팀이 2018년 12월부터 11개월에 걸쳐 왜가리 폐사체를 정밀 검사했습니다. 분석 결과 왜가리에게 중금속이 검출되지 않거나 목숨에는 지장 없을 정도의 미량의 중금속만 검출됐습니다. 석포제련소와 왜가리 집단 폐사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게 증명된 거죠. 그 이후 번식지 경쟁종인 중대백로의 공격이 왜가리 집단 폐사의 실질적 원인으로 밝혀졌는데요. 후발주자였던 중대백로가 왜가리의 서식지를 뺏기 위해 공격하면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장장 11개월이라는 조사 끝에 석포제련소는 왜가리 집단 폐사의 원인이라는 오명을 벗을 수 있었습니다. 석포제련소를 운영하는 영풍그룹은 안동댐 오염의 주범이라는 주홍글씨를 지우고 지역과 상생하기 위해 환경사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2015년 환경 개선을 위해
예산을 이제 4,300억이라는 그 환경 관련 투자를 약속을 했고.
실제로 2018년까지 약 1,400억 원의 자금을 들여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였습니다. 얼마 전에는 국내 최초 무방류 공정 첨단 시스템을 도입, 그뿐만 아니라 하수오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문제가 되었던 유출 차단 시설을 보강, 신축하였고 월 단위로 대구지방환경청에 보고하며 관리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 물론 수질오염에 있어 일부분 책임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지역과의 상생, 환경 개선을 위한 영풍의 노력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게 관심과 응원을 보내는 것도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일이 아닐까요?